자, 국선은 이제 161만 2천원으로 자, 청산이 됐고요. 지금 항셍이 다시 지금 매도존을 주죠. 예, 그러니까 국선은 다시 고점 주면 매도하기로 하고, 요 항셍을 갖다 매도를 하겠습니다. 항셍을 아까 우리가 이제 손절을 줬죠. 그죠? 30틱 손절을 잡고 진입을 했는데 손절을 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두 개 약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두 개 약으로. 자, 여기서 자, 고점을 보고 두 개 약으로 진입을 합니다. 아까 손절을 줬기 때문에요. 그걸 이제 두 개 약으로 자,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두 개 약으로 진입했기 때문에요. 본청이 될 때 한 개를 갖다 풀어야 됩니다. 자, 한 개를 풀어야 돼요. 자, 본청이 될 때 한 개를 풀고요. 자, 한 개를 자, 풀었죠. 예. 자, 한 개를 풀었습니다. 올라오면은 지금 매도존이 계속 유효하죠. 그런 요거는 이제 추가를 받겠습니다. 이거는 자, 매도존이 확실하게 지금 있죠. 그래 이거는 추가를 받겠습니다. 자, 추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본청을 하고요. 자, 추가한 것은 본청을 하고, 자, 지금 매도존입니다. 자, 추가, 두 틱 한 틱 차이로, 그죠? 예. 자, 추가한 것은, 자, 본청을 했고요. 이제 한 개만 가지고 승부를 갖다가 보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녹색선 위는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요렇게 녹색선 위는. 근데 녹색선 위로 지수만 올라올 때가 매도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한 50만원 정도 되는 데서 일단 한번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내려오면은 또 저 녹색선 아래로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면 완전 대박인데, 그죠? 일단 여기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항셍 재밌죠? 요렇게 이제 항셍은 수급을 가지고 매도존, 매수존에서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장도 있고 저녁장도 있고 참 좋죠. 예, 여기서 자, 올청을 했습니다. 자, 항셍입니다. 항셍. 자, 항셍. 아까 우리가 국선은 아까 161만 2천원 수익을 내놨죠. 이 국선은. 요 항셍입니다. 항셍. 자, 항셍은 항상 요 수급 위를 보십시오. 수급 위를 먼저 보시고, 요 녹색선 위가 요렇게 매도존이죠.
매도존. 예. 뭐 여기는 뭐 수급이 뭐 매수다 매도다 이거보다는 이 녹색선 위에 있을 때는 매도존, 매도존. 그런데 요 파란 선도 같이 걸려주면은 그거는 이제 쌍매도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진입이다. 쌍매도존이 되죠. 예, 그래서 항셍을 52만 6천원 수익을 익청했습니다.